안녕하세요. 무슨말 알체프입니다. YK408인데요. V2에서 V3. 자, 이렇게 패키지가 V2 다시 V2 플러스 V3가 되어 있죠. 기본 세팅 되어 있는 상태에서, 자, 우리님께서 이렇게, 자, EC5 잭으로 선택하셨고요. 모터, 그 앞에 여기 서보 다 들어있고요. 앞에 옵션을 좀 많이 하셨어요. 그렇죠. 야, 앞쪽도 있고요. 뒤쪽도 살짝 보자면 뒤쪽도 살짝 보시면 이렇게 진짜 완벽하게 많이 했습니다. 작동 내용 확인할게요. 오른쪽 깜빡깜빡, 왼쪽 깜빡깜빡. 자, 전원 끄고, 자, 이게 깜빡깜빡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꺼지고, 다 켜고 켜고, 저 왜 둘, 세 번 하면 비상 깜빡이 하나, 둘, 셋. 그쵸, 비상 깜빡이 들어오죠. 이렇게 다 비상 깜빡이 놓으면서 주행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다른 차들도 많이 있어서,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이 차를 많이 관심 안 주는데, 사실 YK도 굉장히 좋은 차죠. 사이드 스텝 메탈까지 했습니다. 자, 이거 출고할게요. 감사합니다. 저희님 재밌는 RC 즐기세요. 오케이. 좋아. 오케이.